자, 칠월달, 팔월달, 어, 결혼식도 가야 되는데 좀 좋은 옷이 필요한 언니들. 자, 그래서 우리 언니들을 위해서 제가 했습니다. 자, 요 아이 같은 경우는 언니들 소재 자체가 습자재 아시죠? 되게 옷을 입으면 진짜 가벼운 느낌. 그러니까 보통 일반 백화점에서 칠십만 원씩 이렇게 판매를 하는 이유가 따로 있습니다, 언니들. 자, 그만큼 소재 자체가 어, 고급 퀄리티인데 입었을 때 몸에 감기지가 않아요. 백화점에서 왜 어, 비싼 돈을 주고 사는 이유가 뭘까요, 언니들? 고급스러운가, 그리고 어, 옷을 갖다 입었을 때 시원한 몸에 착화감이라든지 그런 어, 삼박자 사박자가 맞기 때문에 백화점에 가시는데, 자, 여기서 잠깐 우리 키 작은 언니들은 어떻다고요? 그런 쪽 가면은 또 기장도 줄여야 되고 엄마의 가격이 어마무지하다. 손을 함부로 대지를 못하잖아요. 자, 그래서 저희가 만들어버린 아이때, 자, 칠칠은 많으나 팔팔이 잘 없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언니들을 위해서 제작된 옷이라고 봐주시면 돼요. 저희 신상 너무 어떻다고 언니들? 그렇죠. 자, 주말 이벤트 또.